반갑습니다. 새싹을 틔우고 여러분의 부동산에 눈을 틔워드리는 티움부동산티비입니다. 그동안 유튜브를 처음 시작해서 매물 광고들을 에이아이 목소리로 올려드렸는데 가끔은 저희 목소리로 소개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직접 목소리를 들려드리기로 맘먹었습니다. 앞으로 유용한 부동산 정보들을 많이 올려 제 채널을 시청하는 분들께 좋은 정보를 전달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진주시 가좌동 경상대 정문에 위치한 구분상가 매매입니다. 우선 구분상가를 취득해서 수익을 발생하려 할 때 주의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매매를 하려고 하는 상가는 임차인이 영업을 하고 있는 상가로서 제일 우선순위는 보증금과 월차임 그리고 운영 상황을 검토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월 수익을 얻기 위해 상가를 구매했는데 세입자가 영업을 그만두고 나가서 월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엄청난 금전적인 손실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그 상가가 충분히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서 권리시설비가 발생할 수 있는 위치인지, 기존 세입자가 나가게 되더라도 바로 세입자가 입점할 수 있는 상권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서를 쓸 때 보증금을 승계하는 부분도 체크하셔야 되고, 상가를 매도하시는 분이 사업자를 내놨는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시 취득한 상가는 취득 당시 건물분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지급하고 샀는데 그때 지급한 부가가치세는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서 환급을 받았을 것이고, 십 년 이내에 폐업을 하는 경우 환급을 받았던 부가가치세는 다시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 그럴 경우 특약사항에 부가가치세를 포함하는 포괄양도 양수 계약이라는 문구를 넣어 계약을 진행하면 매매대금에 대한 부가가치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약서를 적어서 승계하는 게 되는지에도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의 관리비 체납 여부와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확인 등 검토해 봐야 될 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 정도로 주의하시고 상가 매매에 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는 경상국립대학교 정문대로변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학생 수 이만 명이 넘는 서부 경남의 거점대학으로서 우주항공청이 들어오는 사천과 진주혁신도시와 신진주 역세권 그리고 복합터미널 있는 중요한 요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랫동안 학생들로 유동인구가 많은 상가인데 얼마 전 지방대학 통합으로 경남과학기술대와 통합해서 본교인 가좌동에서 수업을 진행해서 인근 원룸 등에는 더더욱 공실들이 없습니다. 소개해드릴 상가는 왕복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상가로 주위에 버스 승강장과 택시 승강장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학생과 일반인들의 유동인구가 넘치는 곳입니다. 해당 상가 뒤편에는 각종 음식점과 술집, 커피숍 등이 다양히 형성되어 있고 기본 바닥권리금이 존재하고 있어서 진주와 사천을 잇는 가장 핫한 곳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입니다. 인근에는 스타벅스, 투썸, 올리브영, 각종 프랜차이즈 등이 들어서 있고 수십 년째 움직이지 않는 번화상권입니다. 해당 상가 또한 프랜차이즈 음식점이 입점해 있어서 계속적인 영업을 하고 있는 상가입니다. 해당 매물의 주인의 요청에 의해서 상세 지번과 내용은 유선으로 연락을 주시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주에서 해당 상가보다 수익률 좋은 상가를 찾기는 상당히 힘드네요. 그럼 해당 상가의 내용을 간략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히 검토해 보시고 상가와 다가구 주택 등으로 월 수익을 얻고 싶은 분들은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 성실히 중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해 드리면서 이상 매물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유용한 정보와 좋은 매물을 소개하는 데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이상 티움부동산 정소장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